후반 제일 집중.
어, 새로운 멤버인 이유정 선수는 바로 선발 출전합니다. 태미 선수는 필드에서 뛰게 됐습니다.
진짜 살짝. 잠깐만, 천천히, 천천히.
한 명 붙여줘야 돼.
자, 오, 네, 시작부터.
예. 자, 오늘 역시 에이스 대결 김보경 대 정혜인인데요.
나 지안이야.
킥인 액셔니스타. 자, 박지안 쪽으로 정혜인. 그대로 슛!
오!
오! 정혜인. 야, 지금 각도가 오히려 바깥쪽으로 빠지는 느낌이었는데 이걸 꺾어서 때렸네요.
이게 터닝슛 같이 보였거든요.
네.
이거는 저도 못하는.
자, 코너킥 액셔니스타. 자, 정혜인. 자, 빼주고 태미 뒤로 빼줬습니다. 박지안. 박지안 한 번에! 채리나 끊어내고 슛!
오, 어, 찬스예요.
아! 자신이 이적해온 원소속 팀의 골문을 상대로 아주 뭐 가차없이 슈팅을 때리고 있습니다.
네.
언니 좋다.
나이스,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유정.
그렇지, 좋아.
이유정. 자, 오, 좋은데요.
오. 그리고 뒤에서 채리나가 또 채리나 선수가 볼 배급이 엄청나게 좋기 때문에.
중원에서 계속 공을 연결받으면서 전진하려 하고 있는 탑걸입니다.
하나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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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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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good!
어, 네, 어, 지금 좋아요.
어, 뺏겼습니다. 슛!
어, 네, 어, 지금 좋아요.
어, 뺏겼습니다. 슛! 이채연의 선방입니다.
야, 야, 지금 이번 시즌.
자, 지금은 어떤 작전이 나올지. 정혜인!
준비, 준비, 준비. 지안 준비.
다시 한번 액셔니스타 코너킥 정혜인 준비합니다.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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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자, 들어올립니다. 헤더!
어, 찬스 골!
슛 들어가! 선제골 기록하는 액셔니스타 박지안 선수입니다. 야, 골때녀 G리그의 개막 일 호 골, 개막 축포는 박지안 선수가 터뜨렸습니다.
정혜인 선수가 이렇게 들어올리는 코너킥을 굉장히 많이 시도했었는데 지난 시즌에는 완벽히 골이 들어가는 상황은 많이 없었거든요.
예, 순간적으로 세트피스에서 헤딩 이후에 침착한 마무리까지 선제골의 주인공이 됩니다.
영아 언니랑 태미 언니 액션이 오신 걸 환영합니다. 아이!
자, 이유정의 좋은 커트, 이유정 올라갑니다. 정혜인이 방해하고 있습니다. 이유정, 오, 볼터치가 아주 경쾌합니다.
어, 볼터치가 아, 그리고 왼발 오른발을 자유자재로 써요.
하지만 정혜인이 끊어냅니다. 양발 트래핑을 계속하고 있죠.
네, 좀 신기해요.
예, 힘있는 슈팅은 김보경에게 일단 맡겨놓고 흘려줍니다. 이유정 받아줍니다. 하지만 끊어내는 태미, 채리나.
아, 확실히 채리나 선수는 베테랑이에요.
예.
노련해요.
자, 김보경 밀고 들어갑니다. 오른발로 갖다 놓고 이유정.
어, 오!
예. 어, 방해받고 들어갑니다. 하지만 정혜인이 기다렸다가 끊어냅니다.
아!
그리고 자, 흔들어 놓고 정혜인, 김보경 좋은 수비. 이유정, 어, 떼어놨어요. 김보경. 자, 오른발 슛!
오, 슈팅!
자, 굴절되면서 이주연 골키퍼가 안정적으로 처리합니다. 입니다. 채리나, 자, 올렸습니다.
내 거, 내 거.
자, 이유정 버티고 뒤로 빼줬습니다.
오케이.
채리나, 김보경, 다시 한번 채리나,
나 있다.
오케이. 나가.
이유정.
따라만, 따라만. 오케이.
와, 터치라인 플레이.
오케이.
와, 터치라인 플레이. 박지안이 막아냈습니다. 그리고 자, 액셔니스타의 볼이 됩니다.
<laughs> 진짜 진짜 우리 거 만났어. 아, 괜찮아 언니 괜찮아요? <laughs>
어, 볼 kick-in 액셔니스타.
오케이.
태미,
갖고 있어. 태미 갖고 있어. 태미야 갖고 있어.
지금 경기 흐름이 액셔니스타 쪽으로 많이 흘러갔어요.
예, 박지안 쪽으로 자, 끊어냅니다. 박지안 하지만 되찾아옵니다.
네, 어, 트래핑 좋고요.
연결됐습니다. 좋은 기회 슛!
아!
아, 박하나의 슈팅 맞고 벗어납니다. 코너킥입니다.
이혜정 선수의 역할을 지금 박하나 선수가 하고 있는 거잖아요.
예.
지금 위치 선정은 굉장히 좋아요. 지금 두세 번의 찬스를 계속 만들어내고 있기 때문에.
자, 정혜인 들어올립니다. 헤더!
어, 끊었어요!
막았어요! 박지안의 헤딩골! 추가골! 오늘 멀티골 기록하는 박지안입니다.
이게 지금 이채연 선수는 아직 골키퍼를 많이 안 했기 때문에 슈팅이 왔을 때 잡으려고 할 거예요.
아, 지금 두 번의 정혜인 선수의 들어올리는 코너킥에 탑걸이 사수를 하지 못했습니다.
지안 출발! 지안 출발! 출발!
아, 공간으로 박지안 내주고, 자, 박하나 막아냅니다.
이야, 나이스 패스입니다. 어우. 박하나! 이야!
유빈의 선방입니다.
이건 준비된 전술이라고 보여져요. 왜냐하면 정혜인 선수가 바로 주기 전에 뛰고 있었거든요, 박지현.
이야, 예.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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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전반전이 이렇게 종료됩니다. 자, 액셔니스타와 탑걸의 G리그 개막전 아주 불꽃 튀는 대결이었는데요. 자, 박지안 선수의 두 골로 액셔니스타가 앞서갑니다.
걔 화이팅!
자, 후반전 시작됐습니다. 다영, 오, 김보경, 예.
오, 압박 좋아요.
이유정, 이유정, 김보경에게. 자, 김보경, 오, 네.
오, 좋아요. 오!
자, 이유정 일단 나가게 놔뒀습니다.
코너 코너 코너!
좋아.
킥, 탑걸.
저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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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이유정, 김보경! 태미 빠르게 걷어냈습니다. 다시 한번 탑걸의 볼입니다.
리나 리나 리나.
리나 리나 리나.
나 줘 줘 줘 줘 줘!
저! 리나! 리나! 헤이 리나!
김보경, 오, 태미 선수였습니다. 다시 한번 김보경, 채리나 쪽으로.
하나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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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나가.
언니 다시!
채리나, 어, 뺏겼습니다.
어, 네, 이거 위험하거든요.
정혜인, 오른발 슛! 에, 유빈 지금도 발로 걷어냅니다.
<laughs> 이게 습관이 무서워요.
예.
이게 발로 차내거든요. 수비수입니다.
스탠딩 골키퍼예요. 하지만 이렇게 간격이 많이 벌어졌을 때 빠르게 빠르게 이제 줄 수 있어야 되거든요. 전달, 전달, 어, 전달됩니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어, 좋아요.
이유정 달려갑니다.
어, 빨라요.
이유정, 이유정. 아!
우와!
나이스 나이스! 유정이 나이스! 유정아 좋았어!
야, 지금 정말 좋은 돌파가 나왔거든요.
이 스피드 뭔가요? 와, 육상 선수 아닌가요?
아,
탑걸 굉장히 좋은 선수가 들어왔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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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나가, 나가 돼.
자, 김보경 좋은 패스.
와, 좋아요. 원투. 어.
아, 돌려받지 못합니다.
압박 좋고요. 어, 투지 있어요.
자, 그리고 뺏어냅니다. 이유정, 네, 좋아요.
어, 이유정 선수.
네,
야, 투지 보세요.
대단합니다.
정말 신인의 패기.
영아, 이 뒤쪽 봐야 돼.
김보경 돌려주고 채리나.
너네 유정이.
다시 한번 김보경!
아!
아깝습니다. 야, 이게 다영에게 살짝 스치기만 했어도 골이 될 수 있었는데. 와, 그 사이. 김보경에게 오히려 이 각도가 더 좋거든요.
네.
슛! 난 정혜인이 잘라냈습니다.
오케이, 가자.
언니! 나이스 처리, 나이스 처리.
자, 유빈. 박지안. 또 한번 김보경 쪽 정혜인. 자, 정혜인 멋지게 제끼고 들어갑니다.
어, 네.
정혜인! 오! 야, 정혜인 순간적으로 김보경을 완벽하게 제끼고 슈팅까지 이어갑니다.
Good! Good 수비!
이주연 골키퍼 길게 던졌고요.
앞으로 밀어.
자, 정혜인, 김보경 바짝부터 마크하고 있습니다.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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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다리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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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밀어, 밀어.
자, 좋은 수비 보여주는 김보경. 자, 정혜인, 김보경.
언니 가운데!
자, 들어올렸습니다.
어우.
자, 다영은 <laughs> 박지안.
어, 네.
다영아! 가!
박지안! 오!
이야.
장난치지 마. 나이스 유정! 유정 나이스!
정혜인, 태미. 다시 한번 정혜인. 자, 꺾어찹니다.
어, 오버백으로.
오, 잘 걷어냈습니다.
어.
이채연, 이유정.
빨라요.
아, 이유정.
와! 와!
아, 아깝습니다.
이야!
완벽한 찬스를 이유정이 만들어줬는데, 아, 김보경이 순간적으로, 자, 속공으로 김보경! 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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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채리나.
어, 역습이죠.
어, 이거 뺏기면 뚫리는데요. 정혜인, 정혜인, 정혜인! 어!
와! 아, 골!
이게 뭡니까? 자, 킥! 오! 막았어요! 이채연! 야, 이채연 오늘 큰 거 한 건 했는데요.
아, 살았다. 와, 진짜 살았다.
자, 이유정 다시 한번 아 뺏어내는 태미, 그리고 박지안 올라갑니다.
또 역습이에요.
채리나가 기다렸다 끊어냅니다. 유빈.
맞춰.
유빈 빼냈어요.
어, 찬스예요.
이유정. 자, 조규혜.
어, 데뷔골!
데뷔골 터뜨리는 이유정. 탑걸이 한 골 만회합니다.
이야, 이유정 선수 아웃사이드로 그냥 밀어넣거든요.
야, 대단한데요.
타고난 재능을 가진 사람들이 저렇게 슈팅을 하거든요. 그렇죠.
일 분 남았습니다.
막아야 돼!
어, 뺏어냅니다.
어, 와요.
이유정 올라갑니다. 이유정, 이유정. 왼쪽에 유빈이 있습니다.
유정아!
자, 이유정 침착하게 일단
태미 따라만 가, 따라만 가.
한 템포 늦췄네요.
한숨 돌리고 유빈에게, 유빈 탑걸의 볼입니다. 자, 이유정 밀어주고 그대로 때립니다.
오케이, 나와, 나와, 나와.
태미 맞고 벗어납니다.
Nice 태미, nice nice.
좀만 버텨, 좀만 버텨.
화이팅 화이팅. 조금만 조금만.
보경아! 짧아, 짧아. 기, 길게 돼, 길게 돼. 그래야지 각도가 생기지.
이유정, 김보경 돌려줍니다.
태미 가, 태미 가. 오케이, go.
그대로 슛!
오!
옆그물입니다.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좋아 좋아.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Nice nice.
이게 짧으니까 각도가 막혀버리잖아.
채리나 굴려주고 이유정!
나와, 나와.
아! 벗어납니다.
아, 미안. 아씨. 미안해. 아, 저쪽 더 했었어.
경기 끝났습니다.
아!
경기 끝납니다. 개막전 맞대결. 자, 액셔니스타가 이 대 일로 탑걸을 꺾고 승리합니다.
오, 야!
액셔니스타가 드디어 탑걸에게 승리를 하면서 지난 경기에서 복수를 이제 만들어냈고요.
예.
너무 멋있어, 너무 멋있어.
엄청난 싸움이었다.
너무 잘했어.
너무 잘했습니다.